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clears throat> 오늘 강단 말씀이 교회 안에 오직의 망대를 세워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이미 구원 받아놓고도 이렇게 자꾸 속는다고 말씀 속에서 주시면서 진짜 우리가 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다 주셨는데 불구하고 자꾸 또 그리스도께서 모든 걸 끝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속는 우리 모습을 보면서 오늘 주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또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말씀을 들어도 우리가 어, 강단 메시지뿐이 아니라 청년 메시지 있죠. 그리고 또 막 우리 태영아 메시지 있었죠. 중간중간에 막 산업선교 메시지 있죠. 렘넌트 전도학 지금 시작하죠. 또 구역공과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우리 또 이제 또 이 부 메시지 있죠. 계속해서 메시지가 있잖아요. 근데 메시지를 말씀을 들어도 우리 또 어제 뭐 핵심 산업선교 전도학 메시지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 들었잖아요. 기억나십니까? <laughs> 제목도 생각이 안 날 만큼 그 망대는 기억이 나요. 망대는. 그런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다 잊어버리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강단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도록 우리가 집중하고 강단만이라도 그때에 주시는 응답이 있고 치유가 있고 그때 우리에게 주신 응답은 서밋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 강단에서 답만 얻어도 최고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교회 안에 오직 망, 오직의 망대를 세우라고 하셨는데 그 망대가 곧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그 붙든 내가 또 망대이잖아요. 이 축복과 응답을 다시금 또 한 주간 확인하시면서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그런 한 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한 주간 동안 지난 주간에 <clears throat> 평생 잊지 못하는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라고 했잖아요.
저는 현장에 너무 감사하게 이제 막 시작된 현장 중에 우리 지금 이 구역공과랑 메시지가 막 같이 가는 현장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확인이 돼요. 갔다 오면 확인되고 또 이렇게 가면 또 확인되고 메시지 그대로 확인하게 하시고 하는데, 이번 주에 금요일 날 이제 가는데 제가 지금 그 역류성 식도염에 또 후두염까지 겹쳐가지고 목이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 기침도 많이 나고 한 달 이상 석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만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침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의사가 한 달 안에 기침을 멈추게 해준다고 했는데 불구하고 아직도, 근데 그날 금요일 날 운전하면서 가는데 얼마나 지독하게 기침을 했는지 목이 엄청 뜨겁고 막 아주 굉장히 통증이 심하고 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 메시지를 할 수 있으려나 하면서 굉장히 기도를 진짜 많이 하면서 갔거든요. 근데 그 대상자가, 양육 대상자가 그 원장님실에서 앉아서 계속 지난 주간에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게 천국 호적등본 열람이었거든요. 그거를 보면서 눈 감고 있다가 보고 눈 감고 있다 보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정시에 갖고 이분 더 일찍 오셨죠. 그래서 어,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냐, 응답은, 그 받은 응답은 있냐고 하니까 아우, 너무 좋았죠, 은혜가 많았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걸 외우려고 기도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구원의 의미, 또 막 예수를 왜 믿는지 뭐 이 제목이 다 그거예요. 그러면서 또 구원의 방법은 뭐고, 그거를 그 기독교의 복음은 뭔가, 복음이란 이러면서 막 외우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근데 새신자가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굉장히 은혜를 받으시고 또 사모하고 계시고, 어, 그래서 굉장히 은혜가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나중에 다 마치고 나서 저는 또 이렇게 목사님한테 배운 게 기도를 꼭 시키거든요. 짧게라도 기도를 시키고, 그다음에 아직까지 기도문은 안 적어줬는데 이제 적어주려고 하는데, 어, 기도문도 적어주고 하는데 기도문 적어주질 않았고 했는데, 지난 주간에 어, 세 명이, 저까지 세 명이 모여서 했을 때는 한 분은 기존 신자였고 이분은 새 신자인데 기도를 돌아가며 하고 제가 마쳤는데, 기존 신자 기도 들어보셨잖아요. 기도가 이렇게 다르잖아요. 근데 이분이 기도하는데 언약 딱 잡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틀리구나, 확실히 틀리구나, 이거를 딱 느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다시 이제 마치고 신혜 권사님 옆에 계셨는데 기도를 시켰더니 저한테 눈을 깜짝거리면서 시키지 말라고. 근데 그 하시더라고요. 하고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분이 놀라셨어요. 그러면서 아유, 기도를 시키면 다음에는 공부하러 안 올까 봐 그래서 기도를 시키는 걸 자기가 조심히 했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은 제가 지난주 보니까 다르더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했더니 너무 또 권사님도 좋아하시고 그러면서 현장에서 이제 이 복음 메시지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구원의 확신과 이십오 응답입니다. 오늘 구원을 받아놓고도 확신이 없으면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이삿짐, 이사 다니기 바쁘다고 지난주에도 말씀을 주신 것처럼 신천지 갔다가 구원파 갔다가 요리저리 갔다가 결국은 또 불신자 상태로다가 남겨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 속에서 어, 왜 이런 일들이 생길까? 결국은 강단에서 주시는 말씀 속에 본인이 은혜를 받지 못하고 치유받지 못하니까 결국은 이제 계속 흔들리고 속게 되는 거죠. 오늘 강단 메시지처럼 다 주셨는데 불구하고 확신이 없으니까 속는 거잖아요. 정말 우리 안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있느냐. 오늘 성경도 읽었잖아요. 그리스도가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없기 때문에 그 좌소에, 우리 영혼의 깊은 곳에 그 좌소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흔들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재하시지 않는 상태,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결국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원한 것, 그 영혼이 우리의 그 하나님의 배경이 돼주시고 또 이것이 우리의 뇌에 영-, 관련이 있는데 이 뇌, 뇌가 약하면 그러면 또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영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 속에 확신이 없으면 혼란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옛날에 제가 그 생각이 났어요. 이 뇌가 약해지면 문제가 많이 생긴다라는 그런 걸 통해서 무슨 생각이 났냐면, 저희 오빠가 옛날에 저희 집이 약간 이렇게 다락처럼 이렇게 사다리 올라타고 올라가는 그게 이 층은 아닌데 불구하고 있잖아요. 그쪽에서 내려오다가 굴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빠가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뭔가가 문제가 생기면요, 부모님들이 항상 쟤는 어려서 뇌를 다쳐서 저래. <laughs> 그런 말 들어보셨죠? 형제 중에 다 괜찮은데 뭐 좀 한 사람만 좀 이상하면 쟤 뇌를 다쳐서 어렸을 때 뇌 다쳐서 그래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뇌가 그렇게 중요한데 <clears throat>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뇌가 약하면 이런저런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서론에서 보면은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영적인 병이 있습니다. 이 병, 오늘 말씀하고도 연관이 되는데, 정말 구원의 확신이 약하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실제로 성령 인도를 받-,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확신 없으니까 성령 인도 받기보다는 그게 하나님 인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건데 내 중심으로 나 인도를 받는 거잖아요. 나의 것으로. 그러니까 응답이 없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게 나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나, 내 뒤에 배후에 사단이 그만큼 나를 속이고 흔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도응답 받지 못하고 정말 그 내가 기도응답을 못 받는 것을 먼저 알고 있으니까 힘이 없는 거죠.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구원의 내용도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열심히 선행을 하면, 노력, 노력을 하면, 내가 뭔가를 하면 구원을 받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육신적인 쪽으로 이제 율법적으로 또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 약한 상태, 이런 상태는 실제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건지 사단이 역사하는 건지 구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이 없으니까 신자들은 이렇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녀에게는 생각만 해도 하나님 응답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신다고 하시는데 그 원래 주신 하나님의 형상, 구원, 그 축복, 이것을 회복할 때 주시는 응답이고 축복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그래서 왜 예수를 믿는가? 우리가 늘 질문을 하잖아요. 여러분 왜 예수를 믿습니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사람은 마음이 편해요. 아니면 또 사람이 착해, 착해져요. 뭐 이렇게 굉장히 육신적인 것 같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왜 선해야 되고 착해야 되고 뭐 그런 바르게 살아야 되고 그런 일들이 왜 생겼나요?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떠나면서부터 온 인간의 근본 문제, 죄 문제로 인하여서 따라온 모든 문제잖아요. 그 문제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내 것 같고 내가 좀 착하고 바르게 양보하고 배려하며 다 그게 창세기 삼 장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 만나는 거고 믿음의 결국 곧 구원이잖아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인데 그 사실 구원의 길을 여신 그 복음, 이것을 회복하는 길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회복이거든요. 하나님 형상 회복이죠. 그래서 구원의 출발이 바로 사람이 아니라, 종교는 사람이 찾아가는 건데 사람이 아니라 바로 복음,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가는 거죠. 그게 기독교의 복음이고요. 구원의 기준과 증거는 그리스도가 구원의 기준입니다. 그리스도 믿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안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고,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것도 믿음이라고 했잖아요. 행위가 아니라 믿음. 그래서 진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죠. 그리고 구원의 방법이 또한 믿음인데 <clears throat> 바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게 생명인 거잖아요. 이것이 곧 죄 문제 해결이고 또 하나님 만나는 문제 해결이고 또 죄, 또 마귀 문제 해결이잖아요. 대속의 죽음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응답이고 축복인데, 구원의 수단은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믿고 싶어도 못 믿는 사람 많아요. 진짜 나 믿고 싶다. 저는 예전에 복음 전하면서 보니까 가족 중에 다 가족 다 믿는데 본인만 못 믿으니까 내가 왕따인 것 같은 거예요, 아버지가. 그래서 혼자서 교회를 가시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앞에까지 갔다가 반드시 되돌아오든지 들어가려고 하면 사고가 나든지 교회 앞에서 발목이 부러지든지, 그래서 교회를 못 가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운명에 매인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도. 그리고 지금도 전도지 주면 벌벌 떨고 안 받는 사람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캠프하러 나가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믿을 수 있는 건데 그 믿음이 내게 있다는 거는 선물이잖아요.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래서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우리는 일곱 가지로 딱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을 사실적으로 우리가 믿지 않으면 이 축복은 나랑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그 순간 내게 주시는 축복이 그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와 주시고 내주하신 하나의 자녀가 되는 거고요. 그때에 내가 그동안은 나를 인도했고 내가 뭐든지 해결했었지만 이제는 성령께서 날 인도하는 신분으로 변화되었고, 그러면서 가는 곳마다 그냥 생각하는 것, 마음에 둔 것들, 모든 것들이 그냥 하나님께서는 응답으로 연결하셔요. 이게 성령의 역사이고 성령 인도 따라가니까 역사가 따라오는 거고 그게 기도 응답인 거죠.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좌소에 모신 사람, 성령 내주한 사람이 가는 곳마다 자연스럽게 결박되는 게 있죠. 그게 바로 흑암이죠. 흑암이 결박되고 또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는 천사가 도와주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천국 시민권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것 갖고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으라고 물론 주시기도 했겠지만 세계복음화에 정말 쓰임받도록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런 축복들, 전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축복, 이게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호적 자체가 변화된 거죠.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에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또 지금까지도 인도를 하고 계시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성령 내주가 되어지는 신분 변화가 일어나며 그 권세로 양자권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시는 거죠. 이거를 성경을 가지고 읽어드렸어요. 그 새신자 되신 분에게. 그랬더니 굉장히 감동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날 그 새로운 그러한 현장을 또 이렇게 같이 나누게 되었는데 말씀을, 그리고 천국 보좌로 이삼칠을 살리는 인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 구원은 물론이지만 가문 구원, 거기에 따라 또 따라오는 게 세계복음화잖아요. 반드시 같이 전달해주는 그러한 축복의 현장이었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은 이제 창, 원래 우리에게 주신 축복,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에 회복됐다면 그 다음에 원래 주신 하나님의 생명을 또 회복해야 되겠죠. 그게 생깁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이죠. 구원의 확신과 <clears throat> 확신이 우리에게 따라오고 그리스도의 감격이 따라올 때 그때 사단은 결박되는데, 또 사단은 여기서 또 우리를 가장 큰 목표로 삼아요. 왜냐하면 자기의 단골이었던 저 사람이 이제는 자기를 밀어내니까 기분이 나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받는 걸 방해하려고 요리조리 해방했었는데 절대로 정말 은혜 받는 것을 그 예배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 성령 인도받고 또 계속 또 예수 그리스도 언약 잡고 인도받는 저 모습을 전도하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삶을 건드리고 방해해서 저걸 못하게 할까? 그게 이제 사단의 이제 가장 최종 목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는 이 부분을 또 사실적으로 가정과 가문의 후대에 전달해야 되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되겠죠. 그 말씀이 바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기도는 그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는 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 이 땅에 사는 동안 문제가 없을 수 없고 또 염려가 없을 수 없고 갈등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 이건 기도 제목이거든요. 응답받을 기도 제목이죠. 왜냐하면 대적 마귀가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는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신분 변화된 우리에게는 대적이 있거든요. 영적 싸움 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에게는 방법을 기도로 주신 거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은 결박되는 축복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 받았는데도 구원의 내용을 못 누리고 있으면 성도들은 우왕좌왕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데도 실제 능력이 없으니까 정말 힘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는 교회 다니니까 더 어려워 이런 소리를 해요. 왜 정확하게 확실한 복음을 뿌리내리지 못하고 삶 속에 내좌 자소하지 못했으니까 그 그리스도께서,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응답이 없으니까 또 따라오는 게 경제 문제인 거죠. 반드시 여러분, 컴퓨터에 중독이 되면요, 돈 문제 따라와요. 컴퓨터 게임에 중독되니까 돈 문제 따라오죠. 거기에 음란도 따라오고요. 다 따라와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흑암을 꺾지 않으면요, 가족 문제 다 따라옵니다. 그래서 진짜 응답이 오지 않으니까 따라오는 경제 문제죠. 그리고 복음이 가치가 없어 보이죠. 그러니까 계속적인 문제 속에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생기회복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회복, 생기회복이 되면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삶 속에 하나님이 처음부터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는데요. 이게 나뿐이 아니라 가정에도, 그리고 가문에도, 그리고 주위에, 또 내가 관계된 모든 현장에 하나 역사하십니다. 그게 구원의 확신 중에 확신이 내 안에 임한 보좌이고요. 그 증거 가지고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가지고 또 이삼칠 나라까지 바라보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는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잖아요. 영으로 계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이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을 우리 함께 하시고 지금 시공간 초월을 함께 하시고 또 이 응답과 축복을 우리가 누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도록 주신 게 사십 일 미션이었고요. 그죠? 감람산에 미션을 주셨죠. 그러면서 거기서 주시는 초월의 응답 가지고 이삼칠을 살리는데 삼 시대 살리는 전무후무한 축복까지도 우리에게 더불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최고 이 축복, 구원의 확신과 이십오 응답을 누리는 길은 삼구삼을 받아들이는 기도, 또 정말 이 삼구삼을 내가 받아들이고 누리는 가운데 전달하는 기도, 그리고 또 이것을 또 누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을 누릴 때에 우리는 정말 그 현장에서도 나는 물론이거니와 또 삼시대 살리는 응답과 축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도는 믿음이다 라고 하십니다. 우리 뭐 <clears throat> 마지막 우리 뭐 표어를 가지고 기도보다 성경보다 앞서지 말자 <laughs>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다 다 크게 써놨어요. 이게 결론으로 딱 써놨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응답과 축복은 너무나 무한한데 정말 그 확신 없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구원의 축복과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아도 감당할 시험 외에는 주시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진짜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내 문제는 이미 끝났다는 사실 앞에 내가 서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잖아요. 이 확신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이걸 붙들고 우리는 정시로 매일 기도하는 거죠. 무시로 기도하고요. 그러면 그 육신도 건강해지고 영도 건강해지고 우리의 뇌에도 또 뇌도 건강해지겠죠. 그걸 가지고 우리는 사는 거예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문제가 오거나 갈등이 오거나 싸울 일이 생겨요. 이럴 때 하나님은 왜 주셨을까? 항상 사단은요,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그렇게 문제를 갖다 주더라고요. 갈급하게 하고 아니면 굉장히 힘들게 하든지, 그 외에 여명이 밝기 이전에 흑암이 짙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제일 처음에 그, 어, 백수영 권사 만난 곳이 그 예향 어린이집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메시지를 정말 잘 들었어요. 굉장히 달게 듣고 금방 깨닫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또 삶을 그대로 이렇게 실천을 잘 하시는 것을 봤어요. 그런데 어, 그렇게 뭔가 너무 잘 들을 때는 또 반드시 뭔가 문제가 있어요. 너무 잘 갈급하고 잘 들을 때는 또 뭔가 문제가 있는데 이분이 자꾸 남편을 만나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나러 갔죠. 그랬는데 보니 너무나 엄청난 문제에 쌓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은혜를 받고 힘을 얻는 상태에서 남편을 만나면서 남편의 문제가 생기니까 중요한 거는 이분이 안 흔들리는 거예요. 문제 앞에 흔들리지 않고 그 문제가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몇 년이 돼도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나에게 있다. 내일이든 아니면 이 주간이든 한 달 안에 있다. 그런데 요거 누가 알아요? 사단이 먼저 알아요. 그래서 톡 발, 발을 톡 걸어갖고 넘어뜨리거든요. 근데 이때 속으면 당하는 거고, 아, 하나님이 뭔가 중요한 응답이 내게 있구나 라는 걸 붙들고 집중기도 할 때 그걸 넘어서는 초월의 힘, 그리고 이삼칠 빛의 축복, 그러면서 치유 서밋으로 서는 거죠. 그래서 삼, 삼구삼의 기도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는데, 저도 상태가 되게 안 좋았었는데 어, 기도를 하면서 아, 큰 병원으로 가야 되나? 이제 고민을 좀 잠깐 했는데 그 금요일이 지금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안 마시는 게 물이에요. <laughs> 커피는 물보다 더 많이 마시는데 물을 많이 안 마시거든요. 근데 커피를 끊고 물을 커피보다 더 많이 마셨어요. <laughs> 아, 근데 약을 안 먹었는데도 토요일은 가벼웠어요, 몸이. 그리고 기침이 전혀 없어지진 않았지만 가벼워졌고, 제 이틀에 한 번씩 약을 먹, 너무 약을 중독되면 안 되니까 줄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는 날이 토요일이었잖아요. 몸이 가벼웠어요. 오늘은 약 먹는 날인데, 근데 그 오늘 기침이 조금 하, 하긴 하지만 심하진 않고, 이제 이 기침은 기관지에서 나오는 기침이 아니라 그 위산이 올라오면서 기침을 동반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는 건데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고 큰 병원에 안 가도 될 것 같은 마음은 드는데 기도만 해주시고 그, 그 이제 그 이게 기관에서 오는 거면 기도할 때 호흡 기도하면은 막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아, 이건 또 틀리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같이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 오직의 망대를 세워라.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자신이 너무 중요한 망대인데 일삼, 일삼팔을 계속 강조해 주시잖아요. 가장 근본적인 축복과 응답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주시는 거고, 이 안에 세계복음화 이삼칠까지도 오천 종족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주시는 메시지인데, 우리가 칠 대 여정을 가는 길 속에 이 언약과 복음을 가지고 가는 길인데, 진짜 구원의 확신 없이 갈 수 없는 길이고, 그 확신만 있다면 이십오 응답은 따라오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확신 속에서 승리하는 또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몰라서 어려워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현장을 바라보며 정말 우리가 오직의 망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먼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이십오 속으로 들어가길 소원합니다. 삼구삼 기도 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영적인 힘을 얻게 하시고 육신적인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뇌가 힘을 얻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절대계획, 정말 세계 복음화의 언약 앞에 저희들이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언약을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게 하시고 특별히 사단에게 속지 않도록 깨어서 영적 싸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정말 깨어 기도하는 저희들, 응답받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세계 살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가지 않는 한 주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